안녕하세요. Avigaelle입니다. 우원식 님이 어, 개헌을 통과시키기 적기인 대통령 선거 때 국민투표로 개헌하자는 어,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그것을 어, 철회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어, 지금 돌아가는 것을 보니까 어, 때가 어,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요. 어, 개헌을 하려는 어, 그 옛말에 급한 사람이 우물을 파야 한다라는 말을 있죠. 개헌을 하려는 사람이 적극적으로 해야 합니다. 아, 대통령도 개헌에 대한 약속을 분명히 하시고 또 지키시고 국회도 대통령한테만 미뤄둘 것이 아니라 어, 적극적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들도 꼭 기억하고 적극적으로 응원해야 합니다. 개헌은 국민이 하는 것, 숙의 민주주의로, 그러므로 개헌은 국민 주체로 국민들의 스스로의 결정 하에 어, 전 국민적 개헌안에 관심을 갖고 토론을 하, 하여 충분한 시간을 갖고 숙성시켜서 어, 함께 고민해서 결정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어, 어, 급하게 어, 하는 거는 의미가 별로 없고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어, 함, 국민들과 함께 고민한 다음에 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